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 수능 실전 문법 또 독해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파워그라마 책 자, 7페이지 자, 21번서부터 차근차근 가겠습니다. 자, 우리 10문제씩 계속 풀고 있는데 반드시 자기가 10문제 풀어보고 나서 첫째 해보고 나서 공부하고 꼭 자기 거로 만든 다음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면 그럼 실력이 반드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1번. 다음 중 21번입니다. 자, 7페이지. 다음 중 어법상 잘못된 것을 골라내라 말이야. 자, 갑니다. 1번. The farming began about 12,000 years ago. 자, 무슨 말이야? 농사 짓는 것은 began, 시작되었다. about, 대략 12,000년 전에. 그리고 it has developed. 자, 현재 완료시죠. 이것은 발전되어 왔다. 자, developed에 목적어가 없으면 발전해 왔다. 이게 더 맞죠? 개발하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목적어가 없으니까. 발전해 왔습니다. Very quickly, 매우 빠르게. In the last, 지난 자, 300 years, 300년 동안에 이런 문장이죠. 자, 이거는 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4번. 자, 봅니다. 4번. Second, 두 번째, new ways, 새로운 방법의 of growing, 자, growing을 재배하는 것, storing, 그 다음에 저장하는 것, and sell. 자, sell이 아니라 뭐가 되죠? selling. 자, 문장 구조 일치가 돼야 되죠. 그래서 자, 21번은 자, 왜 4번이냐면 자, 여기 전치사 of에 걸리면서 계속해서 보세요. 자, growing, 그 다음에 뭐야, storing, 그 다음에 갑자기 뜬금없이 얘만 and sell 이러면 안 되잖아. 그죠? 자, 그래서 자, 전치사에 걸리니까 growing, storing and selling. 답이 selling이 돼야 된다. 아셨죠? 그래서 새로운 방법에 자, 재배하는 거, 저장하는 거, 그다음에 파는 거, 곡물 이것이 여기가 주어 이것이 will be developed, 발전돼 왔다 이런 얘기죠. 근데 which가 이제 관계대명사인데 근데 which 선행사가 뚝 떨어져 있는 거야. 조심해야 돼. 이때 선행사는 new ways가 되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can be used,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사용될 수 있습니다. By poor people, 가난한 사람들에 의해서, as well as, 뿐만 아니라 rich people, 자, 부자 사람들에 의해서도. 아셨죠? 그 다음에 22번으로 갑니다. 다음 주 문장에서 어법상 알맞는 것을 골라내시오. 자, 1번 갑니다. In some Asia.
자, 몇몇의 아시아 국가에서는, 나라에서는 water, 자, 여기까지 이제 in some Asian country, 여기까지 딱 전치사구가 끝난 거죠. 이렇게 어디가 전치사구고 누가 주어인지를 정확히 알면 문법이 보입니다. 문법의 기본은 주어가 누구이고 본동사가 누구이냐, 이것을 바라보는 게 가장 영어의 문법의 기초입니다. 자, 몇몇의 아시아 country 국가에서는 자, water, 물은 is often 종종 taken. 자, 물은 얻어진다죠. taken. 그 다음에 take. 근데 갑자기 보세요. 자, 22번 가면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자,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is란 동사가 있죠. 동사가 있는데 갑자기 pp나 그 다음에 ing나 to부정사가 와야지 갑자기 뜬금없이 보세요. take 이렇게 동사가 이렇게 오면 이런 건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답이 take 됩니다. 길러집니다. 이러네. 길러집니다. 자, from 뭐로부터? 자, where, 자, 우물로부터, 우물이야. using, 사용하는. 자, 뭘 사용하는? Hand pump, hand pump를 사용해서 이런 말이죠. 그 다음 2번 갑니다. The water, 그 물은 is usually 주로 clean, 깨끗하고 and safe. 자, 문장 구조 잘 보세요. 그 물은 주로 깨끗하고 and, and 나오니까 문장 구조 일치되죠. 그래서 2번에 가면 자, 문장 구조가 일치돼야 돼. 무슨 말이냐면 앞에는 clean이니까 당근 여기도 뭐가 나와야 돼? 자, safe, 이렇게 형용사. 여기가 형용사니까 여기도 문장 구조 일치하니까 여기도 뭐가 왔죠? 형용사가 오는 거죠. 자, 이런 거 틀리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전합니다. To drink 마시기에. 그리고 in some village. 자, 몇몇 마을에서는 people 사람들이 사용합니다. Earth. 자, earthen jars. 자, earth는 땅이야. 흙이야. 흙으로 만든 jar. 항아리를. 자, 네 번째입니다. That. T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도와주는 jar 꾸미는 게 어떤 항아리냐면 도와주는 거죠. 22번에 자, 3번에 중요한 게 있는데 자, 보세요. help는 자, 3형식이 돼도 자, 삼형 목적어를 취할 때 동사 원형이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올 수 있어요. 정말 중요한. 근데 이 모양을 잘 보세요. 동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사 다음에 동사 이렇게 올 수 있는 유일한 구조는 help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help가 그래서 중요한 거야. 그래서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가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도와주는 것은 답이 keep이야. keep 동사 원형. 뭘? The water cool. 그 물이 차갑도록. 더 중요한 것은 keep가 다시 또 오형식이야. 그래서 keep는 오형식이 되면 얘는 목적보어에 형용사나 주로 분사가 옵니다. 알겠죠? 형용사나 뭐가 온다? 분사가 온다. keep 아주 잘 나와, 시험 문제. 자, 오형식이 아주 중요한 단어죠. 자, 그래서 답이 cool이야, cool. 자, coolly가 아니야, cool이야. 자, 오케이. 자, 이번에는 자, 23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어법상 잘못된 것을 골라내시오. 자, 보면은 자, 1번 I can barely remember. 자, barely는 거의 뭐뭐 아니다. 준부정어입니다. 그래서 나 I can barely, 나는 거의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Life, 인생을 without television, TV 없이는. 자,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답은 자세히 보면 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갑니다. 2번 맨 앞에 자, not입니다. not. 아닙니다. 자, not이 있으면 동사를 부정한 거죠. Not all my contemporaries. 자, 아닙니다. 모든 나의 contemporaries. 무슨 말이야? 동시대 사람들이 watch를 보는 것은 아닙니다. So much, 그렇게 많이. But 그러나 many did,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얘기는 TV를 본다는 얘기죠. 그리고는 what's more. 이것은 what's more, 더욱더 뭐뭐한 것, 더욱더 심한 것은 we watched, 우리는 봅니다. Same programs, 똑같은 프로그램과 그리고는 듣습니다. 그래서 23번은 자, 문장 구조 일치 문제입니다. 문장 구조 일치 문제야. 그래서 we watch it 보세요. We 자, watched 과거니까 자, 과거 나왔죠. 과거. 그러니까 쭉 나가서 and 다음에도 자, 주어가 빠지고 hear이 아니라 뭐가 돼? 당연히 과거인 heard. heard가 돼서 여기가 뭐가 돼야 된다? 과거가 돼야 된다. 답이 heard로 고쳐야 된다. 그래서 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봅니다. 똑같은 programs and 그리고 듣습니다. 똑같은 commercials. 근데 commercial은 어떤 광고죠. 광고, TV 광고. 자, 24번 갑니다. 다음 문제인 것은 어법상 올바른 것을 고르는 겁니다. 1번 In many countries. 자, 많은 나라에서는 overcrowded city. 무슨 말이야? overcrowded. 너무나 붐비는 cities. 도시들은 face, 직면합니다. 자, major problem. 어떤 주된 문제들을. This has been mainly. 자, 이것은 has been. 자, 현재 완료입니다. 되어져 왔습니다. 주로, mainly, 주로 야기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1번은 수동태이기 때문에 caused가 답이야. Causing은 has been causing은 일으키고 있는 거죠. 이것이 아니라 이것이 지금 주로 야기되어지는 거죠. 이 문제들이 뭐에 의해서? by drift.
자, 드리프트는 어떤 표류야, 표류. 이동이야. 왔다 갔다 이동에 의해서 large number, 많은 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이런 얘기죠. 계속 갑니다. 이게 한 문장이네요. 자, rural areas, 어디에서? 시골 지역에서. 그리고 these people, 이 사람들은 have become, 되었습니다. Dissatisfied. 자, satisfied는 만족하던데 dis가 붙으니까 not이죠. 그래서 dissatisfied, 불만족스럽게 되었습니다. With 뭐에? Traditional life, 뭐에 대해서? 정통적인 삶에 대해서. 뭐에? Farming, 농사 짓는 것에. 그리고 have come, 왔습니다. To the city, 도시에 와서는. 그리고는 이런 말이죠. 갑자기 여러분들 보세요. 자, 24번 가시면 24번 왜 이상하냐면 갑자기 주어 동사 나와는 쭉 나오다가 난 동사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이게 아니라 주어 동사 쭉 나오고 콤마가 없을지라도 뭐야? VING, 후속 분사가 돼야 돼. 후속 분사. 우리 후속 분사 연습 많이 했죠? 사건의 뭐라고? 두 번째 진행. 사건의 뭐라고? 이 진행. 여러분들이 이런 개념이 없으면 영어를 정말 잘할 수가 없습니다. 자, 정신 차리고 봐야 됩니다. 이런 거. 자, 그래서 답이 hoping이야. 그리고는 희망하면서 for better work, 더 좋은 일들을, 더 좋은 work 일자리를 and pay, 그리고 어떤 급여죠. 급여를 위해서. 그 다음에 3번으로 갑니다. This could be. 자, 이것은 could be 아마도 achieved, 성취되어집니다. By 의해서, 뭐에 의해서? Providing, 제공함으로써. 뭘 제공하냐면 incentive. 자, incentive 어떤 저죠? 보상책을. 자, 그리고는 자, 의미상의 주어죠. 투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나 of 나오죠. 그런데 of가 나오면 앞에 사람의 성격이나 특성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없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무조건 뭐가 답이다? For 플러스 목적어다. 그래서 자, 투부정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는 for 플러스 목적어가 가장 일반적이다. 아시겠죠? 자, of가 나오기 위해서는 앞에 형용사에 사람의 성격이나 특성이 나와야 되는데 사실은 그게 나오지도 않고 앞에 incentive 이렇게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아니죠. 그래서 해석을 반드시 여기 뭘로 해석한다? 의미상의 주어니까 해석을 뭘로 한다? 은는이가로 한다. 은는이가. 아시죠? 은는이가로 한다. 그래서 자, 사람 그 봐봐, 제공함으로써. 다시 한번 이것은 성취되어집니다. 제공함으로써 보상책을 사람들이 뭐하도록? To go 가서 그리고 일하도록 in the village 어떤 마을에서.
4번 갑니다. Facilities. 자, 이런 시설들은 in the rural area, 이런 시골 지역에서의 이런 시설들은 such as는 마치 뭐 같은 거, transport, 운송, health, 건강, and education service, 교육 서비스 이런 것들은 반드시 improved. 뭐야, improved는 개선되어져야 된다. 향상되어지다. 수동태. 뭐 하기 위해서? To foster죠. 일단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려고 의도가 있으니까 to foster. 자, foster는 자, foster 뭐뭇을 뭐야? 촉진하다. 촉진하기 위해서 foster. 우리 foster 하자. foster. 촉진하기 위해서 뭐를 more 더욱더 positive, 좀 더 positive 긍정적인 attitude 어떤 태도를. 자, 뭐의 태도냐면 rural life 시골 어떤 삶에 대해서. 오케이. 자, 25번으로 갑니다. 자, 다음 중 어법상 잘못된 것을 고르시오. 1번 갑니다. Reading involves. 자, 독서하는 것은 involves 포함합니다. A complete form, 어떤 완벽한 form, 형태의 mental activity, 정신 활동을. 자, 완전한 문장 틀린 게 없죠? 그것은 답이 4번이다. 4번. 왜 그런지 봅시다. 왜 그런지 볼까요? 4번 맨 앞에 보세요. Reading. 자, 독서한다는 것은 is a two-way process. 두 방향의 process, 어떤 과정이다. 그래서 이제 콜론이 설명하죠. 콜론이. 아, 25번 보시면은, 25번 딱 보시면은 이제 콜론이 설명하는 거예요. 뭐 이게 즉 이게 뭐냐면 the reader can also write. 독자들이 또한 뭐 할 수 있다? Also write. 뭔가 쓸 수 있다는 것이며 또는 텔레비전 독자들도 뭔가를 쓸 수 있다 이런 표현이죠. 그런데 그러나 television viewing, 자, 텔레비전 시청 단수야 복수야? 텔레비전 시청 단수죠. 그러니까 are가 아니라 뭐가 답이다? is가 답이다. 이런 거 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are가 아니라 is a one-way street. 그래서 TV 시청은 뭐다? one-way 한 방향의 street. 한 방향의 이제 street는 뭐냐면 프로세스를 대신 말하는 거. 한 방향의 과정이다. 진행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은 스탯 해석이 안 되면 영어는 반복을 피해서 뭐 모든 표현이 뭐 단어, 숙어 모든 표현이 반복을 회피하죠. 그래서 잽싸게 아는 거로 바꾸면 독해 실력이 확 좋아집니다. 아셨죠? 자, 26번 가겠습니다. 자, the Ndembu, the Ndembu, 자, 느넴부, 자, 느넴부, 느댐부야, 느댐부. 발음이 어려워요. 자, 느댐부 사람들은 어때? Central Africa, 중앙 아프리카의 사람들은 believe, 믿습니다. 뭐냐면 Illness, 자, 질병이 is often 종종 the result 결과라는 것은 뭐의 결과냐면 of the anger 어떤 분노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무슨 분노냐면 a relative 어떤 이때 relative는 형용사 아니라 명사죠. 친척이야, 친척. 어떤 친척이나 이때 a는 막연히 어떤 친척이나 friend 친구나 enemy 어떤 또 뭐야, enemy는 적이죠, 상대. 어떤 적에 대한 뭘 향한 towards 향한. 자, towards 자, 별표 두 개 뭐뭇을 향한. 자, 뭘 향하냐면 the patient 환자를 향한. 오케이? 분노의 결과다. 답은 2번입니다. 봅니다. 2번 26번. This emotion 이런 감정들이 they say 자, 그렇죠. they say는 삽입이야, 삽입. 우리 특수구문에서 배웠죠? 삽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감정들은 그들이 말하기를 뭐다? cause 일으킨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26번을 가게 했습니다. 어우, 지우는 거 빨리 지우자. 빨리 지우자. 자, 갑니다. 26번. 자, 빨리 지우세요. 자, 26번을 딱 갔더니 자, 여기 보니까 cause가 오형식이죠? 우리 배웠잖아. 그래서 cause는 이렇게 오형식이 되면 자, 목적어, 목적보에 뭐 반드시 뭐가 나온다? to부정사가 나온다라고 분명히 배웠어요. 오케이? 그래서 보세요. 그들은 이 감정은 그들이 말하기를 cause 일으킵니다. Tooth 이가 들어가도록. 여보세요. 여러분 왜 중요하냐면 cause 다음에 to부정사가 와야지. 여기 뭐냐면 enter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오면 돼, 안 돼? 안 되지. 왜냐면 사역동사가 이거 사역동사가 아니잖아. 오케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to부정사가 와야 된다. 그래서 오형식 문제가 가장 중요하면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고 저 응용하는 게 수백 가지야 나오는 문제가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 기초 과정에서 반드시 우리 쿠클래스 모든 수업은 난스톱이야. 기초 수업부터 고급까지 토플까지 그냥 가는 거야. 이런 강의가 어디 있어. 열심히 들으란 말이야. 자, 갑니다. 그래서 이 감정은 그들이 말하기를 일으킵니다. A tooth 이가 to enter 들어가도록 the body 그 몸에 무슨 몸이야? The patient 환자들 몸에. 그리고는 create 만들어내도록 뭘 만들어내? disease 질병을. 아셨죠? 질병을. 자, 27번 갑니다. 다음 문장에서 어법상 안 맞는 것을 고르시오. 1번. Have you heard the saying? 자, 너는 들어봤느냐? The saying. Saying은 어떤 속담, 경험, 이야기죠. 그 이야기를 들어봤느냐? A problem. 하나의 문제인데 어떤 문제야? Shared죠. 나누어지는 문제. 이렇게 분사가 혼자지만 뒤에서 꾸밀 때가 종종 있어요. 이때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의 문제인데 shared. 나누어지는 문제. 서로 나누어진 문제들은 이제 problem halved. Halved. 어떤 문제냐면 half 반이 되는, 반이 된다는 얘기죠.
자, 2번 갑니다. 자, if you keep, 만약 당신이 원한다면 keep, 유지하기를 your problem, 당신의 문제를 to yourself, 너 자신에게만 유지한다면 it can seem, 이것은 배웁니다. 보입니다. seem. 자, great deal. 자, 우리 배웠죠? Great deal은 much야, much. Great deal. 배웠어요. 연습 많이 했어요. 훨씬. 근데, 자, 비교급 앞에, 자, 비교급 이렇게 나오고, 아이씨. 자, much가 이렇게 비교급 앞에 나오면 뜻이 뭐라고 이게? 훨씬이라니까, 훨씬. 근데 여기 지금 뭐가 나온 거야? A great 뭐가 나왔어? Deal이 나왔잖아. 그래서 훨씬이야. 체크합니다. 자, 훨씬 더 worse, worse. 악화된다, 나빠진다는 얘기죠. Than it really. 그것이 뭐야? 현재 그런 거죠. 과거에 그런 거보다 말이 안 돼. 이런 게 쉬우면서 어려운 거야. 지금 현재 더 악화되는 거죠. 그 답이 is입니다. is. 오케이? 그 다음에 3번 갑니다. 자, 3번 문제, 자, 27번 3번 문제는, 자, 27번. 자, 27번 3번 문제는, 뭘 물어보는 거냐면, 영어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가 반드시, 주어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문제가 여러분들이, 자, 문법의 기본은 주어 동사를 잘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만약 put이 되면 말이 안 돼. 오케이? 왜? 명령문이 되잖아. 두어라 감정을 into words, 어떤 말에. 그리고는 말해라 그것을 큰 소리로. 이것은 아니 그러면 뭐 그리고 도와준다. 말이 안 되잖아. 오케이? 그래서 주어가 필요하죠. 그래서 putting이 돼. 동명사 putting이 답이죠. 그래서 putting 두는 것은 an emotion 감정을 말 안에 두는 것은 감정을 말로 표현한 거죠. 자, 우리 이런 표현은 우리 ER 자, 표현 영어에서 배웠어요. 표현 영어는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표현 영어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putting 두는 것은 한 감정을 into words 어떤 말에, 오케이? 이것은 words 말이나 and saying. 어우, 이때 왜 이러죠? 자, putting 두는 것은 감정을 into words 말로, 그러니까 말로 표현하는 것은 그리고야, 그리고 saying은 두 번째 주어야. 그리고 말하는 것은 it out 이것을 밖으로 loud 크게. 여기까지 주어야. 주어가 두 개야. Putting and saying 이것은 helps 종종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자, 28번 갑니다. 자, every form 모든 형태 of art 예술은 is good 좋은 것이다. For everyone 모든 사람들에게. It is felt 이것은 느껴지는 것이며 it is enjoy 말이 안 되죠. Enjoyed PP가 되죠. 문장군 일치죠. It is felt, enjoyed and experienced 이것은 느껴지며 즐겨지며 그리고 경험되는 것이다. 답이 1번이다. 1번. 자, 우리 1번이 되게 많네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그런 식으로 문제 풀면 모르면 1번 찍으면 안 돼. 자, 29번. 다음 빈칸에 어법상 알맞는 것을 고르시오. 자, competition is an important part. 자, 경쟁은 자, 입니다. 하나의 중요한 파트입니다. 뭐에? Development, 발전에 있어서, 개발에 있어서, in many ways, 많은 방법에 있어서. At the personal level, 어떤 개인적인 수준에서 competition, 경쟁은 자, allow, 허락합니다. 자, 우리 연습 많이 했죠? 자, 29번. 뭐 연습 많이 해서 allow로 자, 오형식이 되면 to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단어죠. 그래서 allow 연습 많이 해서 넘어갑니다. 그래서 경쟁은 허락합니다. 우리가 되도록 the best individual, 최고의 개인이 we can be, 우리가 될 수 있는. 자, 그 다음에 자, 제가 설명하지만 자, 선행사 나오고 선행사 나오고 자, 관계대명사가 여기 생략되죠. 자, 관대 생략. 관대가 생략되는데 언제면 자, 첫째가 언제냐면 목적어로 걸릴 때 첫째 목적격. 두 번째 주격 보어로 걸릴 때. 주격 보어로 걸릴 때. 오케이? 세 번째 there is에 여기에 걸릴 때. 오케이? 이 세 가지입니다. 목적격, 그 다음에 주격 보어, 그 다음에 뭐야? there is. 오, 내가 사라다 나오네. 사라다. 아, 이거 사라지고 막 그래. 자, 잘 보세요. 선행사 이제 관계대명사가 생략되는 경우 세 가지야. 목적격, 주격 보어로 쓰일 때, 그다음 there is에 자, 여기 주어로 걸릴 때야. 그래서 보세요. 자, we can be, be에 보어가 없죠? 아주 어려운 경우지만 그래서 답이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2번으로 갑니다. In business, 자, 사업에서 competition, 경쟁은 controls, 통제합니다. The market, 시장을 by making, 시킴으로써. 근데 make 사동사 시킴으로써 company, 회사들이, 그래서 develop 동사 원형이 온 거야. 회사들이 개발하도록 새로운 아이디어를 뭐 하기 위해서 to ensure, 뭐 하려고 하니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to ensure, 보장하기 위해서 survival, 생존을. 3번 갑니다. For. 자, for 뭐뭐에 대해서야. those who. 자, those 뭐뭐하는 사람이죠. 자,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이야? fail. 실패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compete. 뭐야? compete는 경쟁하는 것을 successfully, 성공적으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their very survival. 근데 very는 형용사야. 바로야, 바로. very가 매우 말고 형용사가 되면 바로입니다. 그들의 바로 생존은 can 될 수 있다. 자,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가장 쉬운데 헷갈리는 애들 있어요. 그래서 조동사 플러스 be. 그래서 be question. 이때 question은 의심이야. 의심이 될 수 있다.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30번 갑니다. 자, ghost like eating, 자, weeds. 자, ghost, 자, 염소들은 like 좋아합니다. eating 먹는 것을 weeds 잡초들을. In fact 사실은 they prefer weeds 그들은 좋아합니다. 잡초들을 뭐뭐보다 때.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자, 30번에 보면 자, prefer 또는 자, inferior 또는 superior 다음에는 than이 아니라 to야. 어우, 중요합니다. 이게 원래 그리스어 희랍에서 나온 건데 prefer 자, inferior 자, 열등한, 그 다음에 superior 또 우수한 이거 다음에는 to가 옵니다. to. than이 아니라 to가 뭐뭐보다 그래. 오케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 더 좋습니다. 잡초보다 더 좋아합니다. So, 그래서 they are very useful. They는 뭐야? 잡초죠. 매우 유용합니다. 뭐야 잡초? 염소들은 매우 유용합니다. For controlling 통제하는데 뭘 통제해? Weeds 잡초들을. 뭐 없이? Using. 자, 전치사 플러스 ing죠. 사용하는 거 없이 chemicals 화학약품을. 그 다음 갑니다. 또 digestive system 그 소화 체계는 of the goat 염소의 여기가 주어야. 이것은 이제 different from 다릅니다. That 그것이. 자, 근데 여기서는 자, 대명사는 자, it이랑 that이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자, 얘는 자, 왜 어떻게 구분하냐면 얘는 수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수식을 받다. 수식을 받다. 이게 오케이인데 얘는 수식을 절대 뭐야? 받지 않는다. 무슨 말이냐면 뒤에 of the sheep, 자, 이게 뭐냐면 of the 뭐야? sheep은 무슨 말이야? 양이죠, 양. 양의 그것, 양의 소화 기관이죠. 그러니까 이게 뒤에서 이렇게 수식을 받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 여기 뭘 받아? Of the sheep, 양의 his 그것, 이게 수식을 받을 때는 뭐만 쓴다? That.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답이 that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자, 여기서 나온 문법만 철저히 해도 자, 수능 토익 토플에 가는 문제, 자, 문법 문제 다 맞힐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강의 마치겠습니다.